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참 자유의 복이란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예수님은 이 땅에 분명한 목적, 분명한 사명을 갖고 오셨습니다. 인간 편에서 보면 구원은 일종의 선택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보면 그것은 가장 높으신 하나님에 의해 붙들리고 사로잡히고 정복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은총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은 행동이라기보다는 반응이 맞습니다. 따라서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은 언제나 하나님께 있기 마련이라고 A.W. 토저 목사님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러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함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첫 번째 목적은 죄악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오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죄의 값을 감당하지 못하고 죄로 말미암아 멸망받을 수밖에 없고 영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제불능의 상태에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연약함 가운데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완성하셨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죄의 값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용서함 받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죄 씻음을 받고 의인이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저와 여러분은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예수님은 또한 대적마귀 사탄을 물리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님의 승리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은 참 자유를 얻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죄의 권세로부터 자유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예수님의 승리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은 죽음의 권세로부터 자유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부활의 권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그 놀라운 십자가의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을 죄로부터 죽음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시고 부활의 능력 가운데 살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 자유의 복을 누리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 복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한없는 은혜와 크신 사랑의 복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그 참 자유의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사랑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한없는 은혜와 크신 능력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신 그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시지 않겠냐고 말씀하십니다. 참 자유의 복 가운데 사는 저와 여러분이 온 하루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하고 살아갈 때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참 자유의 은혜가 흘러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온 하루의 삶 가운데 승리하시고 기뻐하시고 감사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샬롬.